어떤 교회에서 성전 건축을 앞두고 김아무개 장로님이 소천하셨습니다. 그는 부자였지만 평판은 좋지 않은 사업가였습니다. 장례식 전날 밤 동생 김 집사님이 담임 목사님을 찾아왔습니다. 목사님, 내일 아침 장례식 때 이 조문객들 앞에서 이렇게 딱 한마디만 해주십시오. 고인이 되신 김 장로는 성자였다고. 그러면 성전 건축비의 절반을 제가 내겠습니다. 목사님은 그러겠다고 약속했습니다. 이튿날 수많은 조문객이 모인 가운데 목사님은 설교를 시작했습니다. 돌아가신 김 장로님은 사업을 한답시고 주일 범하기를 밥 먹듯이 했고 교인들에게 본이 되지 못했으며 담임 목사의 마음을 수시로 아프게 했습니다. 그리고 가난하고 힘없는 사람들을 많이 울렸습니다. 목사님은 일그러진 동생 김 집사님의 얼굴을 힐끗 쳐다본 후 말을 이었습니다. 그런데 김 장로님은 동생 김 집사에 비하면 성자였습니다. 재미없어요? <laughs> 누군가 지어낸 우스개 이야기겠죠. 그런데 사실 이런 마음은 우리들에게 조금씩 있는 마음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우리는 괜찮은 그리스도인으로, 괜찮은 집사로, 권사로, 장로로 인정받고 싶은 마음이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의 삶은 그 마음을 따라가지 못합니다. 신앙의 연륜이 쌓이고 어느새 직분이 생겼지만 여전히 믿음과 내 생활은 늘 제자리입니다. 누군가의 이야기를 하는 것이 아니라 바로 제 이야기입니다. 최근에 제가 가지고 있는 목사로서의 갈등 중 하나입니다. 저는 칭찬받는 것을 굉장히 좋아합니다. 목회자가 되고 나서는 목회자로서 칭찬받고 싶은 마음이 많습니다. 제가 생각하는 이상적인 목회자 상이 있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에게 야, 선우준 목사는 진짜 좋은 목사야. 그 사람 정말 괜찮은 목사야. 그런 이야기를 듣고 싶습니다. 하지만 문제는 뭡니까? 제 삶이 그 이상을 따라가지 못한다는 겁니다. 제 욕심 같아서는 새벽 기도 끝나고 나서 한 2시간 정도 기도를 하고 또 하루 종일 말씀 묵상하고 또 탁월한 설교로 성도들에게 감동과 은혜를 주고 또 성도들 일일이 하나하나 찾아가서 위로하고 또 밖에서는 지역사회 어려운 사람들도 돕고 가정도 잘 돌보는 슈퍼 목사, 슈퍼 아빠를 꿈꿉니다.
하지만 한정된 시간 안에서 제가 할 수 있는 일들이 제한이 됩니다. 또 그 중에서는 잘하는 일보다는 실수도 많고 오히려 칭찬보다는 원망 들을 일도 참 많이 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제가 가지고 있는 저 스스로에 대한 자기 이상과 제 현실의 삶에 괴리감을 느끼게 되는 겁니다. 그래도 저 스스로 다행이라고 생각하는 것은 그런 괴리감을 인식하고 또 나름대로 괜찮은 목회자가 되기 위해서 끊임없이 노력하는 편이라고 생각합니다. 이 자신의 영적 상태를 인지하는 것이 우리에게는 은혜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우리의 신앙 상태를 늘 점검해야 합니다. 내 삶과 신앙의 괴리감을 경험하면서 그 자리에 안주하는 것이 아니라 더 성숙한 신앙으로 성장하기 위한 영적 욕심이 필요합니다. 예수님께서도 미성숙한 제자들을 가르치시고 또 성숙한 신앙으로 이끌기 위해서 오랜 시간 동안 공을 들이고 가르치셨습니다. 오늘은 우리가 추구해야 하는 성숙한 신앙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오늘 말씀을 통해 성숙한 신앙의 모습을 먼저 본으로 보여주시고 또 가르쳐주고 계십니다. 우리 45절 말씀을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즉시 제자들을 재촉하사 자기가 무리를 보내는 동안에 벳새다로 가게 하시고. 지금 예수님께서 이 제자들을 재촉해서 이 배를 타고 먼저 건너가게 하십니다. 이 직역하면 제자들을 몰아내셨다라고 합니다. 이 이야기는 지난 시간에 나누었던 오병이어 사건 직후에 일어난 일입니다. 해가 지고 나서 저녁 식사를 마치고 난 뒤였기 때문에 날은 어두워져 있을 때입니다. 그러면 예수님께서는 아침부터 몰려든 사람들을 가르치시고 양육하고 말씀을 전하시느라고 굉장히 피곤하신 상황입니다. 그런데 보시면 지금 모여있는 무리들을 누가 보내고 있습니까? 누가 사람들을 돌려보내고 있죠? 예수님께서 보내고 계십니다. 예수님께서는 왜 제자들을 먼저 보내시고 홀로 남아 무리들을 혼자 돌려보내고 계셨을까요? 원래 오병이어가 있기 전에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한적한 곳으로 가서 쉬라고 하셨습니다. 그런데 사람들이 몰려들어서 제자들이 못 쉰 거죠. 그러니 예수님은 제자들이 먼저 가서 쉬게 하려고 스스로 힘든 자리에 남아 계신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이 땅에서 어떻게 사셨는지를 잘 보여주는 장면이라고 생각합니다. 예수님은 언제나 늘 섬김의 자리를 먼저 찾아가셨습니다. 그리고 그 섬김을 통해 복음의 능력을 나타내셨습니다.
제가 군대에서 신임소위 시절에 부대 신우회를 나가게 되었습니다. 사실 그때는 아직 부대 적응도 잘 안 되었고 제가 있던 부대 특성상 소령, 중령, 대령이 굉장히 많았습니다. 그래서 군인들이 모여있을 때 돌을 던져서 맞는 군인이 소령일 가능성이 70, 80%가 넘었습니다. 그러니 당연히 소위는 찾아보기 힘든 부대죠. 그런데 그 중에 한 대령님이 계셨는데 이분이 신앙생활도 열심히 하시고 신우회 활동도 열심히 하시는 겁니다. 처음에 제가 임관을 하고 나서 인사를 드리러 갔더니 제가 전도사님으로 사역을 한다는 걸 알고 이 소위에게 말을 놔야 하나 존댓말을 해야 하나 고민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군대니까 편하게 하십시오 라고 이야기할 정도였습니다. 물론 후회합니다. 제가 그때 서열 정리를 잘했어야 됐는데 후회할 일이 생기더라고요. 이제 아무래도 이제 그분께서 신앙생활을 열심히 하다 보니까 저에게 강력하게 권유하셔서 못 이기고 신우회를 가게 됐습니다. 갔더니 역시나 소령 중령이 득실득실하고 병사 두세 명이 함께 모여서 예배를 드렸습니다. 그리고 나서 식사를 했죠. 맛있는 짜장면을 시켜 먹었습니다. 그런데 식사를 다 마치고 나서 정리할 때가 됐습니다. 저는 자연스럽게 일어나서 나가려고 했습니다. 왜냐하면 군대에서는 대부분 그런 뒷정리는 이 병사 친구들이 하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이 덩치 큰 한 분이 굉장히 바쁘게 이리저리 움직이며 정리를 하고 계셨습니다. 누구였을까요? 모인 사람들 중에 가장 높은 대령님이셨습니다. 깜짝 놀라서 저도 같이 허겁지겁 치웠습니다. 그랬더니 굉장히 쿨하게 말하면서, 제가 그래서 대령님이 하고 계신 게 민망해서 이 병사 친구들이 할 텐데 그냥 두시죠 라고 했습니다. 그랬더니 굉장히 쿨하게 대답하시는 겁니다. 이런 건 내가 해야지. 예수님은 제자들 발도 씻겨줬는데. 순간 얼마나 부끄럽던지 저도 모르게 이 소위 주제에 이 장교라고 병사 친구들이 도와주는 일들이 당연하게 느껴진 겁니다. 커피 타주고 청소해주는 일들을 당연하게 여겼더라고요. 그 후로도 참 멋진 모습을 보여주시고 많이 배웠습니다. 언제나 높은 계급과 상관없이 굳은 일도 항상 열심히 섬기시는 모습을 보면서 그 대령님과 같은 사무실을 쓰는 병사들은 예외 없이 신앙을 갖게 되는 모습도 보았습니다. 성도 여러분, 그리스도인은 언제나 대접받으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먼저 섬기고 사랑하면서 능력을 나타내는 삶을 살아야 합니다. 교회 안에서나 교회 밖에서나 예수님처럼 먼저 섬기고 사랑할 때 그때 그리스도인의 능력이 나타나게 될 것입니다.
다시 오늘의 말씀을 살펴보면 조금 이상한 부분이 있습니다. 지금 굉장히 늦은 시간에 제자들을 재촉해서 보내십니다. 차라리 이 근처에서 쉬게 하고 다음날 보내어도 되었을 텐데 굳이 급하게 제자들을 보내십니다. 특히 45절에 보내다라는 단어는 헬라어로 아폴리에이라고 합니다. 이 말은 무리들과 제자들을 갈라놓는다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은 제자들과 백성들의 관계를 급하게 떨어뜨려 놓은 것입니다. 왜 그러셨을까요? 병행구절인 요한복음 6장 14절과 15절을 제가 읽어보겠습니다. 그 사람들이 예수께서 행하신 이 표적을 보고 말하되 이는 참으로 세상에 오실 그 선지자라 하더라. 그러므로 예수께서 그들이 와서 자기를 억지로 붙들어 임금으로 삼으려는 줄 아시고 다시 혼자 산으로 떠나가시니라. 사람들이 예수님을 왕으로 삼으려고 했을 때 가장 흥분한 사람들은 누구였을까요? 바로 제자들이었을 것입니다. 아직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에게 예수님이 오신 목적에 대해서 말씀하지 않으셨습니다. 그래서 제자들은 예수님이 오신 목적을 모르는 상태입니다. 물론 예수님이 말씀하셔도 제대로 깨닫지 못했죠. 아무튼 그러다 보니 자칫 제자들이 흥분에 휩싸여서 진짜 복음의 의미를 깨닫지 못하고 그 마음이 세상에 머무를까봐 서둘러서 무리들과 떨어뜨려 놓으신 것입니다. 우리는 살아있는 사람들 사이에서 살아갑니다. 세상에 온통 좋은 것과 좋은 것들을 보고 살아갑니다. 보이면 갖고 싶고 보이면 누리고 싶어집니다. 저는 기계에 관심이 참 많습니다. 어렸을 적부터 용돈을 모아서 갖고 싶은 물품 사는 것을 좋아했습니다. 그래서 지금도 당장 사지는 못하지만 그런 것들을 보는 건 참 좋아합니다. 얼마 전에 미국에서 CES라고 하는 전 세계 전자제품 신기술을 자랑하는 컨퍼런스가 열렸습니다. 그거에 대한 기사를 보는데 제 마음을 확 끄는 물품이 하나 있었습니다. 일명 롤러블 TV입니다. 이 LG전자에서 나왔는데 TV가 두루마리처럼 둘둘 말려지는 겁니다. 그래서 평상시에는 말아놓고 있다가 필요할 때 펴서 쓰는 거죠. 신기하죠? 제가 보면서 야, 저거 갖고 싶다. 나중에 교회에서 스크린 대신에 저런 rollable TV 하나 있으면 얼마나 좋을까? 그러면 빔 프로젝트 꺼지지도 않고 참 좋겠다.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 오늘 설교를 쓰기 시작한 거죠. 그런데 오늘 말씀을 보이면서 제 마음이 어찌나 부끄럽던지 TV가 롤링이면 어떻고 고화질이면 어떻고 무슨 의미가 있겠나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우리 주님은 교회 스크린이 빔이든지 TV이든지 전혀 관심이 없고 오직 우리의 생명과 영혼에만 관심이 있을 뿐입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는 잠시 보지 않는 지혜가 필요합니다. 시선을 돌리는 지혜가 필요합니다. 내 마음이 세상으로 흐를 때 우리는 의식적으로 잠시 세상과 떨어질 필요가 있습니다. 세상을 떠나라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의 시선을 하나님께로 돌리는 것입니다. 그러면 잠시 잠깐 거치는 세상의 것들은 아무것도 아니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는 복음의 본질을 깨닫고 영원한 것들에 관심을 두고 살아가야 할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급하게 보내신 또 다른 이유가 있습니다. 46절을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46절 시작. 무리를 작별하신 후에 기도하러 산으로 가시니라. 예수님께서는 늘 기도하셨습니다. 아무리 바쁘고 피곤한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과의 깊은 관계를 경험하는 기도의 시간은 항상 비워두셨습니다. 오늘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루 종일 피곤했지만 예수님은 하나님과의 깊은 관계를 누리기 위해 홀로 남아 기도하십니다. 그러면 지금 예수님께서는 어떤 기도를 하고 계실까요? 몇 가지 이유 때문에 기도가 너무나 필요한 상황이었습니다. 첫째는 무리에게 인기가 폭발적으로 많아지는 일을 놓고 기도하셨을 것입니다. 그들이 기대하는 세상적인 메시아가 아니라 하나님의 진심을 어떻게 보여줄지를 고민하며 기도하셨을 것입니다. 둘째로는 다가오는 시련과 갈등을 어떻게 극복해야 할지 하나님의 뜻을 물으며 기도하셨을 것입니다. 오늘 우리 그리스도인들에게 꼭 필요한 시간입니다. 현대인들은 너무 바쁩니다. 혼자 있는 시간이 없습니다. 가정을 꾸리고 나면 더 없어집니다. 혼자 있어도 혼자 생각할 시간이 없습니다. 그러다 보니 늘 사람에 치여 살아갑니다. 그래서 사람들 사이에서 내 생각이 사람들의 영향을 받게 됩니다. 내가 만나는 사람들의 가치관에 나도 모르게 영향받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잠시 홀로 된 시간이 필요합니다. 하루에 아주 잠깐이라도 내 마음을 세상과 분리시켜서 하나님께 집중할 수 있는 시간이 필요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음성에 귀를 기울여야 합니다. 제가 얼마 전에 권사님 한 분을 심방에서 이야기를 나누게 되었습니다. 자연스럽게 최근에 있었던 일들과 기도 제목도 나누게 되었지요. 이 권사님의 첫째 아들이 현재 미국에서 열심히 공부도 하고 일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시간이 좀 지나서 이 아들에게 고민이 생겼습니다. 한국에 다시 들어오고 싶기도 하고 또 미국에 남아서 지금 진행 중인 일을 올인해서 자신의 능력을 나타내고 싶기도 했습니다. 그래서 미국의 영주권을 놓고 여러 번 번복이 있었습니다.
이 미국 영주권을 포기하자니 너무 아까운 거죠. 물론 영주권이 된다는 보장이 있는 것도 아니었습니다. 그 일을 놓고 기도하고 있는 중에 이 권사님이 아들에게 힘을 주기 위해서 기도하고 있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아들, 엄마가 네 영주권을 놓고 기도하고 있어. 그랬더니 아들이 이렇게 이야기하더랍니다. 엄마, 영주권을 놓고 기도할 것이 아니고 내 삶이 온전히 하나님 안에서 인도되기를 위해서 기도해야지. 영주권이 우리의 목적이 되어서는 안 돼. 어떤 상황이든지 하나님께서 같이 하시고 뜻을 이루시게 기도해줘. 제가 그 이야기를 듣는데 어찌나 감동이 되고 또 부러운지요. 이 기도가 오늘 주님의 기도가 아니었을까요? 아버지, 아버지의 뜻이 무엇입니까? 내가 아버지의 뜻 가운데 있기를 원합니다. 오늘 우리의 기도가 예수님의 기도 닮기를 원합니다. 문제의 상황 속에서 내 마음과 소원을 하나님께 요구하는 기도가 아니라 하나님의 뜻을 구하고 하나님께 맡기는 성숙한 기도를 배워야 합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그 기도를 통하여 반드시 응답하시는 응답의 하나님이십니다. 이제 장면이 바뀌었습니다. 48절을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바람이 거스름으로 제자들이 힘겹게 노젓는 것을 보시고 밤 사경쯤에 바다 위로 걸어서 그들에게 오사 지나가려고 하시매. 예수님께서 기도를 마치고 내려오셨는데 이 제자들이 여전히 바다에서 풍랑과 싸우면서 힘겹게 노를 젓고 있는 모습을 보셨습니다. 이 멀리서 어떻게 그 모습을 보셨는지 알 수 없지만 예수님이니까요. 성경에 보면 밤 사경쯤이라고 합니다. 유대인들은 밤을 넷으로 나눕니다. 오후 6시부터 8시, 9시부터 11시, 12시부터 3시, 오전 3시부터 6시. 이 밤 사경이라고 하면 맨 마지막 시간이니까 새벽 3시부터 6시가 됩니다. 그러면 제자들이 떠나서 바다 위에서 풍랑과 싸운 시간이 9시간이나 되는 겁니다. 이제 제자들을 보신 예수님은 물 위를 걸어서 그들에게 다가가셨습니다. 왜 물 위를 걸어서 그들에게 다가가셨을까요? 우리가 여기에서 기대하는 것은 예수님이 멋지게 물 위를 걸어가 제자들에게 다가가셔서 그들을 멋있게 구하시는 장면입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은 우리의 기대와는 전혀 다른 말씀을 합니다. 48절입니다. 예수님이 그들에게 오사 지나가려고 하시매.
예수님이 제자들을 지나가려고 하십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가 믿는 주님은 우리가 어려움에 처해 있을 때 우리를 적극적으로 도와주시는 주님이십니다. 이것이 성경의 일관적인 내용입니다. 그런데 왜 우리는 종종 괴로움에 처해 있을 때 하나님의 도우시는 손길을 전혀 느끼지 못하는 것입니까? 아니, 왜 하나님은 종종 우리가 괴로움 당하는 것을 보시고도 팔짱 끼고만 있을까요? 왜 우리 옆을 그냥 지나가시는 걸까요? 그 이유를 아는 것이 중요합니다. 저는 그나마 이제 자녀를 키우면서 그 이유를 아주 조금이나마 이해하게 되었습니다. 이제 윤희가 5살이 되었습니다. 윤희는 5살이 된 것이 굉장히 자랑스러운가 봅니다. 자기는 이제 5살이라고 하면서 나는 형아야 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런데 이쯤 되는 아이들에게 나타나는 현상이 있습니다. 스스로 하고 싶은 일들이 생기는 겁니다. 그래서 요즘 자주 하는 말이 있습니다. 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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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자기가 하겠다는 겁니다. 신발을 신겨주려고 해도 내가, 내가, 내가. 옷을 벗겨주려고 해도 내가, 내가. 그러다 제가 도와주려고 하면 화를 내면서 스스로 하겠다고 합니다. 그런데 이때의 아이들에게 적절한 교육이 필요합니다. 막상 아이들이 내가 내가 하면서 시작했지만 정작 자기 생각과 다르게 잘 안 될 때가 있습니다. 문제가 생긴 거죠. 그러면 아이들이 처음에는 잠깐 애를 써보지만 금세 포기하고 부모에게 도움을 요청합니다. 울기 시작하면서 아빠 도와줘, 엄마 도와줘 하는 거죠. 이때 어떻게 해야 될까요? 만약 바로 엄마 아빠가 도와주면 금방 문제는 해결됩니다. 또 역시 엄마 아빠는 나를 도와주는 사람이야 하고 신뢰가 생길 것입니다. 하지만 이런 일이 지속된다면 아이는 점점 부모님만을 의지하게 됩니다. 조금만 어려운 문제가 생겨도 스스로 해결하려고 하기보다는 도움을 줄 수 있는 엄마 아빠를 먼저 찾게 되는 거죠. 그래서 문제 해결에 대한 의지가 약해지게 되는 겁니다. 아이는 영원히 엄마 아빠 곁을 떠나지 못하게 되고 흔히 말하는 마마보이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 시기의 아이들을 잘 가르쳐야 됩니다. 이 아이가 충분히 해낼 수 있는 일이라면 믿고 기다려줘야 됩니다. 조금 힘들어하고 짜증을 내고 울더라도 옆에서 조금씩 방법을 일러주면서 아이들 스스로 문제를 해결할 수 있도록 도와주어야 됩니다. 가끔 혼자 옷을 벗다가 팔 한쪽만 빠지고 머리는 낑겨 있는 채 울고 있는 윤희를 보면 빨리 도와주고 싶지만 천천히 스스로 하도록 기다리고 조언만 해주는 겁니다. 그렇게 해결하고 나면 스스로 대단한 일을 했다는 듯이 자신감에 찬 표정을 보여줍니다.
예수님께서도 이제는 제자들의 믿음이 조금 더 성숙해지기를 원하셨습니다. 그들이 풍랑을 만나서 힘들어하고 있을 때 예수님은 그들 스스로 충분히 해결해 나가기를 원하셨습니다. 그래서 그들의 괴로워하는 상태를 보고 계셨습니다. 그리고 그들을 돕기 위해 물 위를 걸어가십니다. 하지만 그날 제자들을 도왔던 주님의 방법은 제자들이 기대했던 것과는 달랐습니다. 주님은 최소한의 도움을 주면서 제자들이 빨리 깨닫기를 바라셨습니다. 그래서 배에 오르시지 않고 말씀하십니다. 안심하라, 나다. 두려워하지 말아라. 예수님은 자신이 누구인지 말씀하시면서 그들이 깨닫기를 바랬습니다. 하지만 제자들이 원하는 것은 지금까지 그래왔듯이 주님이 자신들의 괴로움을 친히 해결해 주시는 것이었습니다. 과거의 풍랑을 잔잔하게 하심으로 그들을 건져내셨던 기적적인 방법으로 해결해 주기를 원했습니다. 사실 이것은 우리의 바람이기도 합니다. 우리의 어려울 때마다 주님이 나타나셔서 우리를 구해주시고 우리 주님의 능력이 나타나기를 기도합니다. 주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이 어려움 속에서 저를 건져 주시옵소서. 제 인생의 역풍을 없애주시고 저의 길을 평탄하게 해 주시옵소서. 하지만 오늘 본문은 때로 주님의 생각이 우리의 생각과 다르다고 말씀합니다. 제자들의 괴로움이 해결되는 것과 제자들이 주님을 깊이 아는 것 중 어느 것이 더 그들에게 유익할까요? 우리가 어려움에 처할 때마다 주님이 기적적으로 우리를 돕는 것과 비록 조금 더 어려움 속에 남겨져 있을지라도 그 어려움을 통해 우리가 주님을 깊이 알아가고 주님과 친밀해지는 것, 둘 중 어느 것이 우리에게 유익할까요? 우리는 모두 전자를 원합니다. 주님을 깊이 몰라도 괜찮습니다. 그저 기적만 일어나면 됩니다. 우리의 인격이 조금 성숙하지 못해도 괜찮습니다. 능력만 있으면 됩니다. 전 오늘 말씀을 묵상하면서 두 가지를 깨달았습니다. 첫째로, 주님의 생각과 우리의 생각은 참 많이 다르다는 것입니다. 문제에 봉착한 어린아이가 원하는 것은 엄마가 나타나 해결해 주는 것입니다. 하지만 지켜보는 부모의 생각은 그 아이의 생각과 다릅니다. 아이의 성장을 기대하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분명한 것은 언제나 주님이 옳다는 것입니다. 지금 나에게 주어진 것이 주님이 허락하신 가장 좋은 것입니다. 때로는 내 인생에 찾아오는 역풍도 우리를 위한 역풍임을 늘 깨달아야 합니다. 둘째로, 주님이 얼마나 우리를 사랑하시는지, 우리를 이기지 못하시는지 깨닫습니다.
그저 어려움을 겪어내어 성숙하기를 원하셨다면 끝까지 그대로 두시고 끝까지 스스로 깨닫도록 두셔야 할 텐데 결국 두려워하는 제자들의 손을 붙잡아 주기 위해 예수님은 배에 오르십니다. 스스로 해결하지 못해 울 수밖에 없는 아이를 돕는 어머니 같은 주님, 바로 그 주님께서 지금 우리와 함께하고 계신다는 사실, 그것이 우리의 위로입니다. 성도 여러분, 주님은 우리의 믿음이 더욱 성숙해지기를 원하십니다. 언제 어디서나 주님처럼 먼저 섬기며 하나님과의 깊은 관계 속에서 짧은 세상이 아닌 영원한 가치를 바라보아야 합니다. 그렇게 다가오는 문제 속에서도 믿음의 성숙을 이루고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가는 성도님들이 되시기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우리를 사랑하시되 너무 사랑하시는 하나님, 우리가 살아가며 하나님의 사랑과 섬김을 잊고 살 때가 너무 많습니다. 때로는 하나님의 사랑을 오해하여 하나님을 원망할 때도 있습니다. 허나 어려움 속에서도 하나님과의 깊은 관계를 누리며 우리의 믿음이 더욱 성숙해지는 기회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언제 어디서나 주님처럼 먼저 섬기며 주님처럼 먼저 내어주고 영원한 가치를 바라보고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언제나 우리를 끝까지 사랑하시는 그 사랑을 믿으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